작은 아이디어와 상상력을 과학기술이나 정보통신과 접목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바로 창조경제입니다. 이러한 창조경제의 여러 사례들을 살펴보고 공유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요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마트 요리기기입니다. 재료들의 무게를 따로 젤 필요 없이 한 가지씩 함께 올려도 필요한 양을 정확히 측정할 수 있습니다. 요리할 때마다 필요한 양념이 정확한 양으로 자동 배합되기도 합니다. 현재 시제품 개발이 끝났고 제품을 좀 더 보완한 후 내년 상반기 중 시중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뭐 소금 반 스푼, 뭐 일 티스푼 그런 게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자기 할, 요리를 할 때마다 맛이 맛도 틀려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양념을 정량화를 한번 시켜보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디지털 저울을 가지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개발.
뇌졸중 환자의 보행을 도와주는 로봇. 단순히 걷는 것을 도와주는 것에서 벗어나 뇌신호의 변화까지 데이터가 수집됩니다. 생체 신호를 수신해 보행 의도를 인지하고 보행 패턴을 생성하는 겁니다. 따라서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이를 통해 맞춤형 재활훈련을 가능하게 합니다.
뇌졸중 때문에 생긴 편마비로 인해서 걷기를 어, 제대로 걷지 못하시는 분들의 보행을 재활하기 위해서 만든 로봇으로, 기존 로봇과 달리 뇌 신호를 가지고 어, 재활 훈련에 이용함으로써 좀 더 재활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만든 로봇입니다.
이처럼 새로운 발상으로 우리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창조경제의 성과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십이일 서울 코엑스에서는 스물한 개 관계부처와 칠 대 경제단체가 공동 주최한 창조경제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개인의 아이디어 제품에서부터 기업과 연구기관이 개발한 신기술, 대형 프로젝트 등 다양한 사례들이 소개돼 관람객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